네, 응원 좀 많이 해주세요. 저희 좀 지쳐 있어요. <laughs> 네, 일단 이제 곧 시작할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좋은 소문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뺑반에서 서민지 역할을 맡은 류준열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영화 이제 곧 시작이죠? 영화 처음 보시는 분들 손 한번. 조조 영화 안 보셨어요? 네, 아침에. 저기 뒤 외국인 분들 제 농담에 웃으셨어요. 한국말 잘 할 줄 아세요? 좋습니다. 네, 영화 그러면 자막 없이 볼 수 있으신 거예요? 잘 모르겠어요? 알겠습니다. 좋은 시간 되시고요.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Thank you for coming once again. 네, 정재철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. 네, 네, 고맙습니다. 진짜 와, 꽉 찼네요. 예, 정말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네, 이제부터 오늘 첫 무대 인사 관이에요, 여러분. 저희 예, 지금 이 관을 시작으로 오늘 이제 또 예, 여러 극장을 돌아다니면서 무대 인사를 할 건데, 무대 인사의 저희들의 목적은 저희 영화를 보러 시간을 내서 극장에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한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은 게 저희들의 목적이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영화 재밌게 보시면 좋은 후기 많이 많이 좀 남겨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럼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좋은 입소문 부탁드릴게요. 다음 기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